와, 케인킴 형님 200점 또 감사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늘 가뭄인데 진짜 단비 같지 형님. 아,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앙탱 멋지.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진짜 오늘 가뭄이었는데 단비 같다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아니, BJ 김명치랑 BJ 김민치님하고 둘이서 자꾸 튕겼다고 어그로 좀 끌지 마세요. 다 보이거든요? BJ 김민키님도 어그로 끌지 마세요. 살아있네요. 159님 아이고 5개로 서포터까지 감사드려요. 와, 딜그 좋은데 나르? 스킬 다 피하고 때렸다. 일단 게임에 집중 좀 합시다. 나르 딜그 지렸다. Q 피하면서. 나르 상대로 도란 방패가 좋을텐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누가 이길지 진짜 모르겠다. 6렙 이후로 가면 나르가 유리할 것 같은데. 그 궁극기 때문에. 제이스는 궁극기가 이제 폼 바꾸는 해머폼 제이스 그걸로 하는 그건데. 와, 근데 이거 때리는 거 방금 너무 좋았는데. Q 데미지 넣는 거. 제이스 포션하고 체력하고 되게 서로 포션 둘 다 안 썼다 아직. 0대 0이에요 지금 아직 결승전. 제이스 거리 잘 재. 초반에는 이런 거. 와, 이거 맞았으면 위험했다. 와, 제이스 이기면은 탱탱이 재평가행. 다이브 안 될 거야. 점화가 없어서. 들어갈만 할 것 같은데 지금 한번.
근데 어차피 또 나르가 도란 방패라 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체력은 차. 제이스도 포션 썼고. 이거? 이러면 죽었어요 이거. Q. 와, 이거 좀 침착하게 쐈으면. 와! 제이스 장인 김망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망치 망치! 와! 됐다. 꿀탱탱 재평가다. 꿀탱탱 재평가행. 야, 설마 제이스 장인 김망치 좋아하는 여자애한테 카톡 왔다고 했는데 좋아하는 여자애한테 꿀탱탱 방송 보라고 했나요? 설마? 급 잘해줬는데요?
정의의 날개로.
아니야? 좋아하는 여자애한테 꿀탱탱 방송 보라 해가지고 멋있는 모습 보여주나요? 보라 한 거 아닌가요? 그런 거 같아. 나 지금 대회하고 있는데 이거 이기면 같이 영화 보러 갈래? 하면 그래, 이기면 보러 가자, 이런 느낌? 몇 살인지 몰라가지고 망치님이. 블라디 vs 제이스 재밌겠다고? 아니야, 블라디 아닌데? IMF님 럼블로 나오기로 했어요.
대마초는 우리 손에 달려있어.
블라디는 너무 파밍 위주라 가지고 1대1 탑신 병자인데 그 블라디님이 IMF님이 이기는 게 <clears throat> 1kill 따서 이긴다기보다는 그냥 CS 100개 빨리 먹어서 이기는 느낌이라 가지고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그게 너무 재미가 없어져가지고. 야, 우승 가자. 리그 끝나자마자 자야 할까.
우리가
아빠가 끄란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이걸 또 아빠 크리 뜨나요? 이걸 또 우승하기 일보 직전 아크가 뜨나요? 아크 뜨고 부전승 해가지고 이거 설마 우태가 올라가는 각? 야, 너 튕기면 내가 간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내가 너 이겼으니까. 수고. <laughs> 인정? 아빠 크리 떠가지고 아빠 크리 떠가지고 이거 딱 끝나버리면은 약간 내가 제이스 장인 이겼는데 이거 내가 우승 오케이, 오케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씨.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안해, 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더럽게 뭐라 하네. 나르팅 아니야. 나르장이 우태 쟤 아니라고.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우태 아프리카 아이디도 모르는 새끼가 나르장인 우태 해놓고 그거 하고 앉아있네. 100% 아니에요. 요즘 강퇴하고.
다 해치워주겠어.
남타타로 과장님 세계 팬가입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아, 생각보다 해설이 힘들어가지고 힘드네. 해설만 하기에. <clears throat> 잘한다. 안 튕겼지. 와, 딜교 왜 이렇게 좋아? 와, Q로 찍고 평타 Q 해버리네. 와, 존나 빠른데 딜 넣는 게? 근데 나르가 이득이에요. <laughs> 이거 나르가 이득이에요, 제가 보기엔. 지금 제이스는 한 개뿐인 포션을 빨았고 나르는 롱 소드의 포션이 두 개라 가지고 한 개 더 빨았거든요. 한 개 더 남았어. 근데 아직 나르도 남았고. 이거는 진짜 나르의 분노 변신 타이밍을 잘 노려가지고 제이스가 되면 제이스가 유리한 것 같아. 나르가 이제 변신했을 때나 변신 안 했을 때나 그게 있는데 잘 안 싸워주면 나르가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 원거리 싸움에선 이럴 때. 제이스는 라인전 진짜 세다. 내가 어떻게 이겼냐 얘를? 존나 신기하네. 존나 이긴 게 신기한데? 지금은 누가 유리하다 볼 수도 없네. 내가 볼 때. Q. 와! 와. 딜교 봐. 나르가 먼저 집 가야 돼 이거. 나르가 집 안 가면 다이브 각 나와. 넌 끝났어. 끝났는데 진짜? 원거리 minion Q 씁니다. 잘 보세요. 지금 이렇게. 와, 난 나 봤어. 나 이럴 줄 알고 있었어. 아까부터 이렇게 하더라고. 이건 제 나르는 무조건 집 가겠죠? 와, 아까부터 이렇게 하더라고. Q? Q 쓰면서 라인 빨리 밀겠죠? 평타 Q? 제이스는 라인을 빨리 밀고 집 갔다 오겠죠. 제이스도. 평타. CS는 제이스가 좀 앞서요. 오케이. 나르 왔죠? 나르 템? 도란검 하나에 롱 소드 하나에 포션 5개. 제이스는 핑화 왜 샀죠? 포션을 4개 사는 게 좋을 텐데 핑화? 너무 습관인가요?
잘 봐. 저기 혹시 몇 살이세요? 안녕 탱탱. 잘 봐. 오케이. 지송하네요. 신나는 단어장님 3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망치 17살입니다. 잘 봐. 6살 차인데? 새끼가 이거. 이거? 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잘 봤다. 핑화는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잘 봤네. 와, 이제 진짜 꿀탑킹전이다. 20만원을 걸고 20만원 빵. 자, 우리 아임해피님의 럼블 대 제이스전. 아, 진짜. 아, 님들이 구독 안 터자고 탑 터졌네. 아, 망했네, 씨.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